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친구 축주를 하러 부산까지 왔습니다. 오늘 브이로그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
할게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우리 친구 결혼한대요. 뭐라고? 옳지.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최신랑입니다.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똑같습니다.
네, 오늘 결혼 잘하세요.
네.
저한테 할 말 없어요?
오늘 그 연주자분이신데 제가 축하.
네, 화이팅!
파이팅.
애기 몇 명 낳을 거예요?
알면 나야죠.
화이팅! 안녕!
장가간다! 장가간다! 장가간다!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스크가 왜 그래?
힘들다 오늘.
아니, 앞머리 좀 반듯하게 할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친구 축주를 하러 부산까지 왔습니다. 오늘 브이로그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 앞머리는 괜찮아? 저기. 안녕하세요. 오늘 <laughs> 안녕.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